드라이브 좋군.
어이, 김 사장. 퍼팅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 자, 한번 봐봐.
우와, 비결이 뭐죠?
마크를 한번 새로 해봐.
아, 마커.
건강도 마커가 필요해.
아, 건강 마커.
우리 한번 같이 해볼까?
네네.
순천향대학교 건강과학 CEO 과정은 CEO의 건강 증진을 위한 국내 최초 특성화 교육 프로그램으로 차별화된 특전을 제공합니다. CEO 전담 간호사와의 상담, 전문 코디네이터의 컨시어지 서비스, 1:1 평생 주치의 결연 등 국내 최고의 의료진으로부터 수준 높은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배우자와 함께 부부 프리미엄 건강검진을 받으실 수 있으며 이상 소견에 대해서는 언제라도 분야별 전문 교수님과 연결돼 질적으로 검증된 의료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유전자 검사와 백신 접종 등 다양한 검진과 특전 혜택으로 귀하의 건강을 새롭게 마크하겠습니다.
정말? 그걸 다 할 수 있다고요?
그게 다가 아니야. 그럼 강의 커리큘럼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분야별 명의로 선정된 교수님들의 흥미롭고 유익한 의학 세션으로 운영됩니다. 심폐소생술, 가정응급처치 구호 등을 통해 심폐소생술 자격증 취득이 가능합니다. CEO 과정에 등록하신 여러분들께서는 총동문회원 자격이 부여되며 명의, 명사, 원우들과 뜻깊은 교류와 만남을 가질 수 있습니다. 또한 대학총장 명의의 수료패 수여식은 물론 수료 후 5년 동안 순천향대학교 서울병원에서 VIP로서 최상의 대우를 받으시면서 건강한 삶을 마크 어게인 하실 수 있습니다. 먹구름으로 불안했던 내 건강, 이제는 맑게 개인 하늘처럼 미래를 향한 가치 있는 큰 준비. 마크 어게인, 맑게 개인 건강을 위해. 순천향대학교 건강과학 CEO 과정.